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도시건설위원회 이준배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중소기업 이에스지 경영 활성화 지원 조례는 어떤 것인가요?
네, 이에스지 경영이란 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하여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 비재무적 측면의 성과를 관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제가 대표 발의한 성남시 중소기업 이에스지 경영 활성화 지원 조례는 성남시에 소재하고 있는 중소기업 이에스지 경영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기업과 조직에 필요한 경쟁력 강화와 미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이바지할 것을 목적으로 하는 조례입니다.
네, 본 조례를 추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동안 성남시는 중소기업의 비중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개별 기업 수준에서의 대응이 어려운 이에스지 경영 도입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사실 좀 부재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자체적으로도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인식이 매우 낮은 실정입니다. 이에 성남시 중소기업 이에스지 경영 활성화 지원 조례를 통해 중소기업의 여건을 고려한 이에스지 경영 홍보, 교육을 제공하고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 분야별 전문가와 컨설팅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나아가 정부, 국내외 기업, 기업 협의체 및 연구기관, 관련 단체 및 기관 등과 협력하여 이에스지 경영의 확산과 활성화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는 기후변화와 탄소중립 시대를 겪으면서 미래 세대를 위한 환경과 사회적 가치를 중시하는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은 기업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필수적 과제인 만큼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저도 이에스지 활성화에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이준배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남시민 곁엔 언제나.
성남시의회.